음. 종. 오딘은 강력했다. 간만입니다. 부산 행사 잘 마치고 왔어요. 아, 재밌었다. 좀 널널할 줄 알았거든요. 널널하지가 않더만. 어, 빡빡했어. 아홉 시에 거의 가가지고 열 시부터 이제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카라미님을 하고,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이 하고 밥 먹고, 그리고 사인 줄도 생각보다 그 엄청 길어가지고 놀랬어요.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. 원래 그렇게 사인할 일정도 없었어요. 근데 갑자기 나가려고 하니까 사인해달라고 해서 사인들 다 해줬네요. 누나가 실제로 보니 생각보다 예의 바르시던 분이라서 놀랐습니다. 야, 내가 <laughs> 무례 아니니? 내가 무례 아니냐고? 팬 서비스는 제 생활 신조니까요. 다양한 분들 만나는 재미가 있어요. 다양한 분들. 근데 부산이라고 좀 멀잖아요. 먼데도 이제 오신 분들 보면은 어우, 대단하시더라고. 열정 하나로 딱 오신 거 아니야, 열정 하나로. 제가 그 전날 도착했어요. 제가 십 일날 밤에 와가지고 짐 풀고 바로 뻗었어. 그 아홉 시까지 오라고 하더라고요. 아홉 시까지 왔는데 줄이 그 엄청 길어. 제일 행사장에서 했거든요. 사람들이 엄청 길더라. 어, 줄이 엄청 길어요. 근데 저는 일로 쇽 들어가서 무대 준비하고 이제 리허설하고 천오백 명 오는데 매트 칠백오십 개 준비함. 아, 매트가 좀 적었어요? 구매 매트가 모자랐습니다. 그렇게 많이 올 줄 몰랐나봐. 엄청 많이 왔다고 놀라던데? 양측 합쳐서 한 사천 명 정도 왔다고 들었어. 사천 명. 엄청 많이 왔죠? 대원도 몰랐던 거지. 이거 내가 물어봤거든? 아, 예매 얼마 만에 매진됐나요? 자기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매진되겠지 이 생각을 했는데 일, 이 분 만에 매진돼서 놀랐대요. 대원 이벤트 갔는데 아쉬운 점 하나. 뭐 이유가 있겠지만 일기 노래만 나오더라고요. 야, 그 오룡주라든지 째알 그 멋있는 노래 많은데, 물론 근동 노래도 좋지만 일기 노래만 <laughs> 계속 나오더라.
스코 바로 앞 호텔에서 머물렀는데.
형 사인 줄 많았는데 서서 사인한다고 고생했어.
아, 나 놀랐어요. 다음에 그런 일 있으면 사인회를 <laughs> 만들어달라 해야겠어. 맨 처음엔 별로 안 계셨어요. 내가 이제 일정 끝나고 무대거든요. 여기 무대야. 일정 끝나고 내가 여기 섰단 말이야. 나랑 카라미님이 여기 서서, 아, 일정 끝났다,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딱 오는데 여기 관객분들이 있어요. 여기 관객분들이. 근데 갑자기 줄이 막, 줄이 막 형성되는 거야 이렇게. 어? 어, 왜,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. <laughs>
다른 분 사인은 받았는데 형 사인은 놓쳤어 아쉽다.
아, 전부 다 못해줘서 죄송합니다. 우리도 일정이 있기 때문에 다 해드리고 싶었는데 다음 일정 소화하느라 중간에 글을 한번 끊었어요. 줄을 한번. 그래서 제가 아, 한 다섯 분만 더 할게요, 죄송합니다 라고 멘트를 쳤는데 받으신 분들은 받았지만 못 받으신 분들은 죄송합니다.
인젤님 마듀 시참하시다가 중간에 배터리 영 퍼센트 된 것도 웃겼습니다.
아니, 나 놀랬던 게 솔직히 나 컴- <laughs> 컴퓨터로 할 줄 알았거든. 휴대폰으로 하래. 그래서 어? 배터리가 내가 오십 퍼센트였거든. 오십 퍼센트? 휴대폰으로 내가 마듀를 그렇게 오래 해본 적이 없어. 오십 퍼센트로 내가 무대 갔단 말이야. 아니 뭐 오십 퍼센트인데 설마 배터리가 뭐 사라지겠어? 근데 뭐 게임하고 중간에 멘트하고 하잖아요. 뭐 엠씨분 진행하고. 근데 배터리가 영이 된 거야. 어? 이럴 수가. 그래서 불렀죠. 아이, 거기 직원분 그 배터리가 <laughs> 다 돼서 충전 빠르게 급속 충전해가지고 마저 제 이벤트 진행은 했습니다. 다행히 일, 이 분 delay 됐어요. 아, 그것 때문에 놀랬네.
아, 오딘님.
그날 날 오딘으로 만들어줘서 고맙다녀.
<laughs> 네, 하루만 오딘으로 있게 해도. 아, 오딘 카드가 은근 통과가 되면 세. 근데 운 좋게 잘 통과됐어요. 네, 카라미님도 재밌는 이벤트 덱 들고 와가지고 같이 재밌게 했네요. 나 또 걱정했거든. 아니 이 사람 또 씨, 전투 너무 센 전투 덱 들고 오는 거 아니야. <laughs> 다행히 이제 한 번 겪었기 때문에 그런 참사는 안 일어났습니다. 다들 추억의 덱 다 많이 들고 왔습니다. 추억의 덱. 저는 애니메이션 위주 덱이고 카라미님은 애니를 잘 모르셨기 때문에 옛날 그 고전 덱들 있잖아요. 사이칼리 에어고즈라든지 그런 거 좀 많이 들고 오셨어요. 재미있게 좀 하지 않았나? 삼월 십일일 부산 페스티벌 일 일차 후기입니다. 영상 찍은 분도 있잖아. 킹의 듀얼입니다. 와드가 이펙트 멋있어. 우리들 폰으로 하고. <laughs> 불베이그.
포스터라 상상이 안 가는데요.
나와라 극성수 굴린 브루스틱. <laughs> 맷도야지 소환.
아니 이게 무엇이지?
<laughs> 모르시더라고 이거 멧돼지.
나와라 내 미.
극성천 불베이그.
불베이그.
<laughs> 불베이그와 소환의 성공 시 카드를 세 장까지 제외하고 그 세 제외한 수만큼 덱에서 극성수를 불러일으킵니다.
아니 이런 강력한 카드가.
좀 많이 세긴 해.
<laughs> 무시다니.
<laughs> 극신카드라 그렇지.
이거
세 장 부르는 게 세.
싱크로 소환 극신성체 오딘. 오딘.
<laughs> 오딘.
소환. 아니 무슨. 자, 오딘의 특수효과를 발동하죠.
이게 신이다. 은근 세 이거.
아니 이런 카드가. 배틀입니다.
<laughs> 오딘의 무시무시한 효과 다 성방이었는데 마음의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.
리버스 한 먹고 생명입니다. 성스러운 방어막 오딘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통하지 않아요. 체인 이.
<laughs>
음?
성방 세 개 뽑은 게 레전드.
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에
<laughs>
오딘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통하지 않습니다.
성방 세 개 뽑은 게 레전드.
세 장인가 체인 삼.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에
<laughs>
와우! 세 장 뽑은 것도 대단하군요.
성방 세 개. 어떻게 이게 또 손에.
오딘이어서 이겼다.
음.
극신성체 오딘 헤븐즈 저지먼.
종. 오딘은 강력했다. 삼 차전 샤크. 샤크 대 히어로. 아, 재밌었습니다. 그래서 일 일차 마디대전 종결. 이 뒤에 제가 또 시청자분들이랑 참여해서 또 재밌게 즐겼습니다. 아, 재밌었습니다. 음.